안녕하세요. 빛나는 예쁜얼굴tv 성형외과 전문의 서빛나 원장입니다. 성형외과 선생님들은 맨날 수술만 하라고 할 것 같고 그런 선입견이 사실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정말 필요한 순간이 된다면 과감하게 수술을 결정하는 것이 당연히 좋습니다. 하지만 그 전까지 내 얼굴을 최대한 예쁘고 어린 모습으로 오래오래 간직하는 것은 더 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형외과 전문의인 저도 즐겨봤고 애정하는 관리 시술에 대해 소개드려볼까 합니다. 우선 제가 요즘 가장 좋아하는 장비는 뭐니뭐니 해도 코레지셀핏입니다. 이렇게 롤러, 도자, 글러브 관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한 파장이 나오는 여타의 레이저 장비와 다르게 코레지의 경우에는 열여섯 개 파장의 공명에너지가 발생해서 피부 세포를 종치듯이 울려줌으로써 세포의 운동과 재생에 관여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하는 운동처럼 피부 세포의 운동과 재생작용으로 인해 피부가 건강해지는 그런 개념의 레이저입니다. 일 단계부터 삼 단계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편안하고 순환까지 도와줘서 정말 이 기계는 제가 받고 싶어서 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연예인 피부관리 두 번째, 바로 수소토닝입니다. 활성산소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호흡을 할 때 꼭 필요한 산소와 달리 활성산소는 세포 노화의 주범입니다. 이러한 활성산소를 수소토닝이라는 장비를 통해 효과적으로 없앨 수가 있는데요. 예전에 산소와 수소가 만나면 물이 된다, 이런 공부를 해보신 적이 아마 있으실 거예요. 수소토닝은 이러한 원리를 이용해서 세포를 노화시키는 나쁜 산소를 제거해서 피부가 맑고 깨끗하게 유지되도록 하는 관리입니다. 하고 나면 맑아지는 느낌이 좋아서 저도 정말 애정하는 장비이지요. 세 번째, 저의 추천 장비는 많이들 들어보셨겠지만 엘디엠이라고도 하고 물방울 리프팅이라고도 알려진 관리용 초음파 장비입니다. 초음파의 재생효과가 집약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관리는 단독으로도 많이 사용되지만 여러 리프팅 시술의 전처치로 수분 공급과 더불어서 많이 하게 되는데 피부가 건강하고 쫀쫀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요즘같이 마스크를 쓰면서 피부가 예민해지는 시기에 추천드리는 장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여러 장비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보았는데요. 간단한 관리이더라도 꼭 원장님과 상담하시고 피부 타입에 맞춰서 진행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거 아시죠? 보습과 자외선 차단도 꼭 신경 써주세요. 감사합니다.